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머리에서는 충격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루에 무려 백 개가 넘는 머리카락이 빠져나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새로 자라는 머리카락보다 빠지는 머리카락이 더 많아질 때입니다. 그 원인이 바로 여러분이 매일 당연하게 먹고 있는 그 음식 때문이라면 어떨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젊은 나이에도 탈모로 고민하게 되었는지 그 진짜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 통계를 보면 정말 놀라운데요. 우리나라 탈모 인구가 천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이는 전체 인구의 약 오분의 일에 해당하는 수치예요. 더욱 충격적인 건 이 중 절반 이상이 사십 세 미만이라는 사실입니다. 과연 무엇이 우리의 소중한 머리카락을 이렇게 빼앗아가고 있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탈모의 원인을 유전이나 스트레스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우리가 매일 입에 넣는 음식이 머리카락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상상 이상입니다. 특히 현대인의 식습관에서 빼놓을 수 없는 몇 가지 음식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바로 여러분의 머리카락을 조용히 공격하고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음식은 바로 설탕입니다. 달콤한 디저트, 탄산음료, 심지어 우리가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과일, 주스까지 현대인의 하루 설탕 섭취량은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이 마이너스 삼 배에 달합니다. 설탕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우리 몸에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이는 호르몬 불균형을 야기합니다. 특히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겐이 과도하게 생성되면서 모낭을 축소시키고 머리카락의 성장 주기를 단축시키게 되는 거죠. 더 심각한 건 설탕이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촉진한다는 점입니다. 만성적인 염증은 두피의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모낭에 필요한 영양분 공급을 차단합니다. 마치 화분에 물을 주지 않으면 식물이 시들듯이 영양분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한 모낭은 점점 약해지고 결국 머리카락 생산을 중단하게 됩니다. 두 번째 주범은 트랜스 지방이 가득한 가공식품들입니다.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라면, 과자, 튀김류 등 우리가 간편하게 즐겨 먹는 음식들 대부분에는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어요. 이 트랜스 지방은 우리 몸에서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을 감소시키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을 증가시킵니다. 혈관이 막히면서 두피로 가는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주 삼 회 이상 패스트푸드를 섭취하는 남성이 그렇지 않은 남성보다 탈모 진행 속도가 일 점 오 배 빠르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또한 우리 몸의 항산화 체계를 무너뜨리면서 활성산소를 증가시킵니다. 활성산소는 모낭세포를 직접 공격해서 디엔에이 손상을 일으키고 이는 건강한 머리카락 생성을 방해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과도한 나트륨 섭취입니다.
짜게 먹는 식습관이 단순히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될 뿐만 아니라 탈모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면 우리 몸은 수분 균형을 맞추기 위해 더 많은 물을 필요로 합니다. 이 과정에서 탈수 현상이 일어나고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곳이 바로 말초 조직인 모낭입니다. 또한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신장에 부담을 주게 되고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서 체내 노폐물 배출이 원활하지 못하게 됩니다. 축적된 독소들은 혈액을 타고 온몸을 순환하면서 모낭 건강을 해치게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의 약 이 배에 달한다고 하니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 주범은 정제된 탄수화물입니다. 흰쌀밥, 흰 밀가루로 만든 빵, 면류 등 우리의 주식이 되어버린 이 음식들이 사실은 머리카락 건강에는 독이 될 수 있어요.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이는 인슐린 분비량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높은 인슐린 수치는 아이지에프 일이라는 성장인자의 분비를 촉진시키고 이것이 안드로겐 수치를 높여서 결국 탈모를 진행시키게 됩니다. 더욱이 정제 과정에서 비타민 비군, 아연, 철분 등 머리카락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들이 대부분 제거되어 버립니다. 우리가 배를 채우기 위해 먹는 음식이 정작 머리카락에게는 영양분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빼앗아가고 있는 셈이죠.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모낭은 점점 영양실조 상태가 되고 건강한 머리카락을 만들어낼 힘을 잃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는 과도한 카페인 섭취를 들 수 있습니다. 하루에 커피 서너 잔은 기본이고 에너지 드링크까지 마시는 현대인들이 많죠. 적당한 카페인은 혈액순환을 도와 오히려 모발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문제는 과도한 섭취입니다. 카페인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즉 디에이치티라는 호르몬의 생성이 증가합니다. 디에이치티는 탈모의 가장 직접적인 원인 중 하나로 모낭을 축소시키고 머리카락의 생장 기간을 단축시키는 무서운 호르몬입니다. 또한 과도한 카페인은 철분과 아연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철분은 머리카락의 주요 구성 성분인 케라틴 생성에 필수적이고 아연은 모낭의 건강한 세포 분열을 돕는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이런 영양소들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면 머리카락은 점점 가늘어지고 쉽게 끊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해결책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다행히도 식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머리카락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방금 말씀드린 나쁜 음식들을 줄이고 대신 머리카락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들로 바꿔나가는 것입니다. 먼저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머리카락의 구십구 퍼센트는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계란, 생선, 닭가슴살, 두부, 콩류 등을 통해 양질의 단백질을 꾸준히 공급해주세요. 특히 계란에는 비오틴이라는 비타민이 풍부한데 이는 케라틴 생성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철분이 풍부한 시금치, 브로콜리, 렌틸콩 등의 녹색 채소도 필수입니다. 철분 부족은 여성 탈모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기도 해요. 아연이 풍부한 굴, 견과류, 씨앗류도 꼭 챙겨 드시고 비타민씨가 풍부한 감귤류나 딸기 등을 함께 드시면 철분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연어, 고등어, 아마씨, 호두 등도 매우 중요합니다. 오메가삼는 두피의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시켜 모낭 건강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또한 머리카락에 자연스러운 윤기를 부여하고 건조함을 방지하는 역할도 합니다. 비타민 D 부족도 탈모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햇볕을 충분히 쬐거나 비타민 D가 풍부한 버섯류, 달걀 노른자 등을 챙겨 드세요. 실내 생활이 많은 현대인들은 비타민 D 부족이 흔하니까 특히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 생활습관 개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충분한 수면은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 모발 재생을 돕습니다. 하루 칠 팔 시간의 양질의 수면을 취하시고 특히 밤 십 시부터 새벽 이 시 사이의 골든타임에는 꼭 잠자리에 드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키고 이는 모낭을 휴지기 상태로 만들어 탈모를 가속화합니다. 명상, 요가, 산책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적당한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다만 과도한 고강도 운동은 오히려 스트레스가 될 수 있으니 주 삼 사 회 삼십 분 정도의 적당한 유산소 운동을 추천합니다. 두피 마사지도 간단하면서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샴푸할 때 손가락 끝으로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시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모낭의 영양분 공급이 원활해집니다. 너무 세게 하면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적당한 압력으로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탈모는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도 아니고 하루아침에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식습관을 개선해 나가시고 꾸준히 관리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미 상당히 진행된 탈모의 경우에는 전문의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건강한 머리카락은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 상태를 나타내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머리카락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탈모 예방법이나 궁금한 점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